욥기 40장. 또 주께서 욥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전능자와 다투는 자가 그분을 가르치겠느냐? 하나님을 책망하는 자는 그것에 대답할지니라 하시니라. 그때 욥이 주께 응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한 자이오니 내가 주께 무엇을 대답하리이까? 내가 내 손으로 입을 막으리이다. 내가 한 번 말하였사오나 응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참으로 두 번 말하였사오나 더 계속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더라. 그때 주께서 회오리 바람 속에서 욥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너는 남자답게 허리를 동이고 내가 너에게 물을 터이니 내게 밝히 고할지니라. 너가 또한 내 판단의 공의를 무효로 만들려 하느냐? 너가 너를 의롭게 하려고 나를 정죄하려 하느냐? 너가 하나님같이 팔을 가지고 있느냐? 혹은 너가 그와 같이 음성으로 천둥소리를 낼 수 있느냐? 이제 너 자신을 위엄과 뛰어남으로 꾸미고 영광과 아름다움으로 단장할지니라. 너의 격한 분노를 내버리고 교만한 모든 자를 눈여겨보며 그를 낮추되 교만한 모든 자를 살펴보고 그를 낮게 만들며 사악한 자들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다같이 흙 속에 감추고 은밀한 가운데 그들의 얼굴을 싸맬지니라. 그리하면 나도 너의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너에게 시인하리라. 이제 내가 너를 만들 때에 함께 만든 베헤못을 보라. 그가 소처럼 풀을 먹느니라. 이제 보라, 그의 기력은 그의 허리에 있고 그의 힘은 그의 배의 배꼽에 있느니라. 그가 자기 꼬리를 백향목같이 움직이며 그의 고환의 힘줄은 서로 얽혀있고 그의 뼈들은 강한 놋덩이 같으며 그의 뼈들은 쇠막대기 같으니라. 그는 하나님의 길들 중에서 으뜸이거니와 그를 만든 이가 자신의 칼을 그에게 가까이 댈 수 있느니라. 들의 모든 짐승이 노는 산들은 확실히 그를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가 그늘진 나무 아래와 갈대밭에 숨는 곳과 늪 속에 누워있나니 그늘진 나무들은 자기들의 그늘로 그를 덮고 시내의 버드나무들도 그를 감싸는도다. 보라, 그가 강을 마시되 서두르지 아니하나니 그는 자기가 요르단을 자기 입으로 빨아들일 수 있다고 믿느니라. 그가 자기 눈으로 그것을 취하며 그의 코는 올가미들을 꿰뚫는도다. 욥기 41장. 너가 낚싯바늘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혹은 너가 늘어뜨리는 줄로 그의 혀를 끌어낼 수 있겠느냐? 너가 그의 코에 낚싯바늘을 걸 수 있겠느냐? 혹은 가시로 그의 턱을 꿰 수 있겠느냐? 그가 너에게 많은 간구를 하겠느냐? 그가 너에게 부드러운 말들을 하겠느냐? 그가 너와 언약을 맺겠느냐? 너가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너가 새와 놀듯 그와 놀겠느냐? 혹은 너가 너의 여종들을 위하여 그를 묻겠느냐?
벗들이 그를 가지고 잔치를 벌이겠느냐? 그들이 상인들 사이에서 그를 나누겠느냐? 너가 그의 가죽을 쇠꼬챙이로 채울 수 있겠느냐? 혹은 그의 머리를 물고기 작살로 채울 수 있겠느냐? 너의 손을 그에게 대어 본 뒤에 싸움을 기억하고 다시는 그리하지 말라. 보라, 그에 대한 소망은 헛되니 사람이 그를 보기만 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무도 감히 그를 흥분시킬 만큼 사납지 아니하거든. 누가 능히 내 앞에 설 수 있겠느냐? 누가 나보다 앞섰기에 내가 그에게 갚아야 하느냐? 무엇이든지 온 하늘 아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니라. 내가 그의 지체들과 그의 능력과 그의 알맞게 균형 잡힌 것에 대하여 숨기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의 옷 껍질을 뜯어내겠느냐? 혹은 누가 자기의 두 겹 굴레를 가지고 그에게 갈 수 있겠느냐? 누가 그의 얼굴의 문들을 열 수 있겠느냐? 그의 이빨은 무섭게 빙 둘러 돋아 있도다. 촘촘한 봉인처럼 서로 닫혀있는 그의 비늘은 그의 자랑이도다. 비늘과 비늘이 너무 가까이 있어 그 사이에 공기도 들어갈 수 없으며 그것들이 서로 연결되어 붙어 있으니 나눌 수도 없도다. 그가 재채기를 한즉 빛이 빛나고 그의 눈은 아침에 눈꺼풀 같으며 그의 입에서는 타는 등불들이 나오고 불꽃들이 튀어나오며 그의 콧구멍에서는 끓는 솥이나 가마솥에서 나오는 것 같이 연기가 나오는도다. 그의 숨은 숯을 피우고 그의 입에서는 불꽃이 나오며 그의 목에는 힘이 머물러 있고 그 앞에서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며 그의 살조각들은 서로 연결되고 자기들 속에서 단단하여 움직이지 아니하며 그의 심장은 돌처럼 단단하고 참으로 맷돌의 아래판같이 단단하도다. 그가 스스로 일어설 때에는 강력한 자들이 무서워하며 처부숨으로 인하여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도다. 그에게 달려드는 자의 칼도 견디지 못하며 창이나 작은 창이나 사슬 갑옷도 견디지 못하는도다. 그는 쇠를 지푸라기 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나니 화살이라도 그를 도망하게 할 수 없고 무릿매의 돌도 그에게는 지푸라기가 되는도다. 그가 작은 창도 지푸라기 같이 여기나니 그가 창을 흔드는 것도 비웃는도다. 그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돌들이 있나니 그가 진흙 위에 뾰족한 것들을 퍼뜨리고 깊음을 솥이 끓는 것 같이 끓게 하며 바다를 향유단지같이 만드는도다. 그가 자기 뒤에 길을 만들어 빛이 나게 하므로 사람이 깊음을 백발 같다고 생각하리라. 땅 위에는 그처럼 생긴 것이 없나니 그는 두려움 없는 존재로 만들어졌느니라. 그는 모든 높은 것을 바라보는 자요 모든 교만한 자녀들을 다스리는 왕이니라 하시니라.
욥기 42장. 그때 욥이 주께 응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사오며 어떤 생각도 주께 숨길 수 없음을 내가 아오니 지식도 없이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그런즉 내가 깨닫지 못한 것을 말하였으며 내게는 너무 놀라운 일들 곧 내가 알지 못하는 못한 일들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주께 간청하오니 들으소서. 내가 말하겠나이다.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내게 밝히 알리소서. 내가 귀로 듣는 것을 통해 주께 대하여 들었사오니 이제는 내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내 자신을 몹시 싫어하고 티끌과 재속에서 회개하나이다 하니라. 주께서 욥에게 이런 말씀들을 하신 뒤에 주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되 내 진노가 너와 너의 두 친구를 향해 타오르나니 너희가 내 종 욥과 같이 나에 대하여 옳은 것을 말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런즉 이제 수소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 헌물을 드리라. 그리하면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터인즉 내가 그로 인하여 받으리니 이것은 너희가 내 종 욥과 같이 나에 대하여 옳은 것을 말하지 아니한 대로 즉 너희의 어리석은 행위대로 내가 너희를 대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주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니 주께서도 욥을 받으셨으며 욥이 자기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주께서 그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시고 또 주께서 욥에게 그가 전에 소유했던 것의 두 배를 주심으로 그때 그의 모든 형제와 그의 모든 자매와 전에 그를 알던 모든 사람들이 그에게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빵을 먹고 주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대하여 그를 위해 슬퍼하며 그를 위로하고 또 각 사람이 돈 한 개와 각 사람이 금귀고리 한 개를 그에게 주었더라. 이와 같이 주께서 욥의 마지막 끝을 그의 처음보다 더 복되게 하셨으니 그는 양 14,000마리와 낙타 6,000마리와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마리를 소유하였더라. 또 그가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더라. 그가 첫째 딸의 이름은 여미마라 하였고 둘째 딸의 이름은 그시아라 하였으며 셋째 딸의 이름은 게렌 합북이라 하였더라. 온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들을 찾을 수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상속재산을 주었더라. 이 일 뒤에 욥이 140년을 살며 자기 아들들과 손자들을 4대까지 보았고 이렇게 욥이 늙고 날들이 차서 죽었더라.